안녕하세요. 오늘은 강경화님과 이영애님의 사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위에 있는 것이 강경화님의 사주팔자이고요. 밑에 있는 것이 이영애님의 사주팔자예요. 이 두 분의 사주팔자를 고른 이유가 있는데요. 이 두 분은 한국인의 여성으로서 진술충미 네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사주예요. 그럼 강경화님의 사주를 한번 볼까요? 강경화님은 무술일주로 태어나셨고요. 진술충미에 일간인 무토가 깊은 뿌리를 내리고 있고 무술일주의 괴강살을 가지고 있죠. 이 괴강살을 여자가 가지고 있게 되면 최고의 리더십을 발휘한다는 뜻이 돼요. 그래서 강경화님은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외교부 장관을 맡으셨고요. 그 다음에 그 후에는 아시아 소사이어티라고 하는 미국에서 그곳의 president이자 씨이오를 맡아서 경영을 하셨고요. 이천이십오 년 현재에는 주미 대사로 재임 중이세요. 강경화님의 사주팔자에는요, 네 가지 오행만 있고 목화토금수 중에 화의 원소가 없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여기 대운의 흐름을 보게 되면 여기에 병화가 올 때 병화 대운의 외교부 장관으로 발탁이 되셨고요. 그 다음에 정화가 들어올 때 주미 대사로 발탁이 되세요. 사주에서는 다섯 가지 오행이 만족되는 것을 가장 좋은 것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름에도 이렇게 경화에 화자가 들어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사주팔자이죠. 화의 운이 들어오면 오행이 만족이 되면서 굉장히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앞으로 이 년 동안 화의 기운이 굉장히 거세게 들어오죠. 병오년 그리고 정미년 이렇게 들어오면서 강경화님께서 아주 멋진 많은 일들을 행하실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엔 이영애님의 사주를 한번 볼까요? 이영애님은 병진일주로 태어나셨고요. 월간에 있는 기토가 여기에 있는 진술충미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월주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는 가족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성인이 된 후에는 배우자를 뜻하게 되는데요. 이영애님은 스무 살, 이십 살 차이가 나는 재벌가와 결혼을 하셨죠. 그래서 그것이 바로 이 월간인 기토가 진술충미에 뿌리를 내린 모습이에요. 이영애님의 사주를 보게 되면 천간에 전혀 충이 없고요. 진술충미마저도 밑에 충이 전혀 없게 되죠. 그래서 상당히 귀한 사주예요. 밑에 진술충미를 깔고 있기 때문에 더 부귀한 사주라고 할 수 있죠. 이 사주팔자에서 진술충미와 이 토의 원소는 식신상관에 해당하는데요. 그것은 자식을 뜻하죠. 그래서 지금 쌍둥이를 낳아서 잘 살고 있는데요. 어, 이 월주로부터 뿌리내린 진술충미는 자손이 대대로 이 부귀함을 물려받게 되는 그런 정말로 좋은 사주랍니다.